지금 코인판에서 가장 뜨거운 이름 바로 라이브피어 엘피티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코인 그냥 오른 게 아니고요. 미쳤습니다. 완전 돌파했어요. 이거 보고도 아, 오르네 하면서 넘기면 진짜 손절각입니다. 세력 매집 끝, lockup 해제 임박, 신고점 노리는 미친 코인 등장. 지금부터 왜 라이브피어를 무조건 주시해야 하는지 차트부터 재단 움직임까지 아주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 라이브피어는 쉽게 말해서 탈중앙화 스트리밍 플랫폼입니다. 유튜브나 트위치 같은 스트리밍 플랫폼을 웹쓰리 기반으로 바꾸겠다는 건데, 영상 송출하는 사람과 리소스를 제공하는 사람 모두가 토큰으로 보상을 받는 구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아니고 지금 가격입니다. 오늘 무슨 일이 있었냐? 라이브피어가 오늘 아침부터 거의 수직으로 쏘아올랐습니다. 무려 저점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폭등. 시간마다 다를 수 있음 확인 필요. 그냥 오르는 게 아니라 바닥에서 조용히 매집한 세력들 오늘 제대로 쏘기 시작한 겁니다. 재단 lockup 해제 일정이 핵심입니다. 며칠 안에 재단 lockup 물량 해제가 예정돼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lockup 해제되면 원래는 물량 출회로 가격이 빠지는 게 일반적인데 지금은 반대예요. 세력들이 물량 받아줄 준비 끝냈고 오히려 lockup 해제를 명분 삼아 가격을 끌어올리고 있다는 분석이 돌고 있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요. 라이브피어는 상장 이후 내리막길을 타다가 최근 몇 주간 매집형 횡보 구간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이 구간에서 거래량은 줄고 가격은 좁은 박스권 안에서 버티는 흐름. 세력이 물량 빨아들이는 구간이었다는 거죠. 오늘 시원하게 박스권 상단 돌파 플러스 거래량 터지면서 폭등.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닙니다. 신고점까지로 노릴 수 있는 전형적인 일파 상승의 시작입니다. 지금 자리, 솔직히 단타 치기엔 고점이지만 중장기 신고점 플레이 보고 들어가는 건 완전 말 됩니다. 결론은요. 이거 그냥 지나치면 나중에 뉴스 보고 아, 그때 탈걸 소리 나옵니다. 지금은 포모가 아니라 대응의 타이밍이에요. 놓치면 뒤에서 따라가야 되는데 그땐 물리기 딱 좋습니다. 세력들 이미 물량 다 모았고 재단 lockup 물량까지 받아먹을 준비 끝. 다음 타겟은 신고점 돌파. 지금은 겁내는 자가 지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on-chain 데이터상 실제로 최근 특정 고래 지갑들의 대량 물량이 규칙적으로 유입되고 있는데 포착됐어요. 이건 그냥 수급이 아니라 타이머 맞춘 듯한 세력의 매집 패턴입니다. 제가 지난 여덟 시간 데이터를 추적해 봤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정 지갑들로 대량 유입이 규칙적으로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이게 뭘 말해주냐? 누군가, 정확히 말하면 세력, 물량을 조용히 싹쓸이하고 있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정말 소름 돋는 건 지난 한 달 동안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은 역대급으로 줄어들었는데 반대로 보유량 상위 백 위 지갑에서는 오히려 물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었다는 겁니다.
정리하면 우리 같은 개미들이 던지는 물량, 세력들이 아무 말 없이 티 안 나게 그냥 전부 받아 먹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림이 완성됐습니다. 물량 세팅 끝, 타이밍 맞춰서 거래소 이동 시작, 대규모 매도 준비 완료. 딱 이 시나리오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 타이밍이 뭐냐? 여러분도 잘 아시는 바로 그 lockup 해제예요. 일정 딱 맞춰서 지금까지 모아온 막대한 물량을 고점에서 던져버리고 뒤늦게 포 모아서 달려든 개인 투자자들 또다시 영락없이 물려버리는 거죠. 자, 이 그림 너무 익숙하지 않습니까? 맨날 당하는 패턴 그대로잖아요. 그래서 이번만큼은 우리도 똑같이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세력이 털고 나올 때 그 좋은 가격에 같이 움직이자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괜히 이런 얘기 드리는 거 아닙니다. 저 이 블록체인 업계에서만 칠 년 굴렀습니다. 그리고 오랜 커뮤니티 활동으로 어렵게 얻어낸 재단의 핵심 일정과 목표가도 제가 다 정리해서 이번에 여러분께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보시다시피 벌써 누적 백이십만 건 이상 보내드렸습니다. 유튜브 정책상 제가 영상에서 바로 공개는 못해드리지만 일정, 목표가, 손절가, 투자 포인트까지 전부 정리해 두었습니다. 어차피 무료로 드리는 건데 손해보시는 건 없잖아요. 한번 확인만 해보시라는 거죠. 반대로 저는 구독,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감사합니다. 덕분에 좋은 가격에 잘 잡았네요. 자료 깔끔하니 좋아요. 답변 감사합니다. 반신반의 했는데 진짜 이렇게 연락 주실 줄을 몰랐네요. 영상 잘 챙겨보겠습니다. 답변 문자도 많이 주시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이런 따뜻한 말씀 한마디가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화면에 나가는 제 개인 번호 있죠? 거기로 그냥 문자 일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 목표가 다 정리해서 공유해 드릴 거예요. 거기에 더해서 제가 실제로 매수, 매도 들어가는 내역까지 실시간으로 투명하게 공개해 드릴 겁니다. 이번만큼은 아, 나 또 물려버렸네, 이런 억울한 상황 진짜 피하자는 거예요. 여러분, 개인정보 요구, 돈 달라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거 나오면 백 퍼센트 사기니까 조심하세요. 저도 솔직히 쓸데없는 얘기 싫어합니다. 그래서 딱 깔끔하게 약속드린 일정이랑 목표가만 공유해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답장 늦을까봐 자동 문자 발신 시스템도 세팅해놨습니다. 여러분이 해주실 건 딱 하나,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아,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제가 영상 만들 때 진짜 큰 힘이 됩니다. 제가 왜 이렇게 번호까지 공개하냐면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 자료 공개했다가 제 정보 도용 및 사칭해서 악용하는 사례가 실제로 있었거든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번호로만 공유해 드리는 거니 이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가짜 정보 퍼뜨리고 쓸데없는 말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 채널 망하는 건 한순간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여러분이 잘 돼야 저도 백만, 이백만 유튜버로 가는 꿈을 꿀 수 있습니다. 저도 어디서 돈 받는 거 없고 광고도 아닙니다. 저 역시 경제적 자유 꿈꾸면서 똑같이 버티고 있는 투자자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진짜 우리 같이 살아남아서 졸업까지 한번 노려보자는 겁니다. 정리해보자면 사실 우리 다 알잖아요. 코인판은 기회 왔을 때 빠르게 물어야 하는 시장이라는 거. 망설이다가 기회 놓친 적 한두 번 아니잖아요. 지금 라이브피어는요, 단순한 급등 코인이 아니라 세력, 재단, 차트까지 삼박자 다 갖춘 상황입니다. 괜히 나중에 텔레그램 방에서 야, 라이브피어 왜 이렇게 갔냐? 이러면서 후회하지 말고 지금이라도 관심 갖고 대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재단은 lockup 해제 전까지 가격을 계속 끌어올릴 거예요. 하지만 lockup 풀리는 순간 세력이 시장에 물량 던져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격은 한 방에 쭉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타이밍 놓치고 같이 못 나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진짜 오래 물려 있어야 돼요. 실제로 과거 리플 재단도 대규모 lockup 해제 때문에 시세 조작 논란에 휩싸였고 아직까지도 씨이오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의혹을 완전히 벗지 못하고 있잖아요. 그만큼 이 lockup 해제 일정은 가격에 치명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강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번엔 무조건 이 일정에 맞춰서 대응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까지 코인판에서 진짜 고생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번만큼은 꼭 같이 수익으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지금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